안녕하세요. 영어빌딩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기회가 되면 얼굴을 내밀고 진행해 볼게요. 갑자기 얼굴이 나와 적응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적응되실 거예요. 문장 오형식은 쓸모 있을까요? 쓸모 없을까요? 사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문장 오형식 모르고도 영어 잘하는 사람 많죠. 영어 원어민은 사용하지 않는 분류 방식이고 한국과 일본에서만 존재하는 분류 방식이라며 쓸모 없다고 주장하는 쪽도 있어요. 그런데요, 왜 한국과 일본에서만 이런 분류 방식이 존재할까요? 한국어와 일본어는 문장 구성 방식이 비슷하죠. 그러면서 영어와는 극과 극이라 할 정도로 어순이 다르단 말이에요. 제 생각에는 문장 오형식이 한국과 일본에만 존재하고 또 사라지지 않고 명맥을 이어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즉, 유럽같이 영어와 문장 구성 방식이 비슷한 언어권에서는 문장 오형식이 굳이 필요 없지만 한국과 일본에서는 이 문장 오형식이 나름 유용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전혀 모르는 길을 갈 때는 막 돌아다니지 않잖아요. 지도 보며 가고요. 한국어와 전혀 구조가 달라 낯설기 그지없는 영어 구조를 맨 땅에 헤딩하며 부딪히기보다는 일정한 가이드가 있으면 어떨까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문장 오형식이 만능은 아니에요. 분명한 한계도 있어요. 그럼에도 이 다섯 가지 기본 틀을 알면 어둠 속에서 최소한 등불 하나는 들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제가 문장 오형식에 대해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짚어보려고 해요. 영어 문장의 기본 구성 원리부터 어떻게 응용하면 되는지까지 기초부터 중급 수준까지 커버하는 영상이 될 거예요. 영상 마칠 무렵이면 영어 문장을 보는 시각이 많이 달라져 있을 거라고 감히 단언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아요. 세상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해가 뜨고 지고, 물고기가 물속을 헤엄치고, 물건을 사고 팔고, 싸움도 일어나죠. 그런가 하면 움직임 없는 상태도 있어요. 산은 푸르고 책상 위에 컴퓨터가 놓여 있고 빨랫줄에 빨래가 걸려 있기도 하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언어로 표현하죠. 동작과 상태를 표현하는데요. 우리는 지금 영어를 배우는 입장이니까 영어라는 언어에 한정지어 생각해 볼게요. 영어로 동작과 상태를 표현하는 거예요. 동작 상태의 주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주어이고요. 동작인 경우 동작이 가해지거나 작용하는 대상이 있을 수 있잖아요. 상태인 경우에도 직접적인 작용, 영향 관계를 맺을 대상이 있을 수 있어요. 이 대상을 목적어라고 해요. 중간에 동작 상태는 동사인 거죠. The handcart carries many loads. 이 손수레는 많은 짐을 운반한다. Carries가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이고요. 동작의 주체가 this handcart, 주어인 거죠. 동사 뒤쪽에 위치해 있는 many loads가 동작의 대상으로 목적어예요. 손수레가 운반하는 동작을 하고요. 이 동작이 뒤의 대상에 가해지고 어떤 작용을 하는 흐름이죠. Many loads, 많은 짐들은 동작을 받아 혹은 그 작용을 받아 운반이 되어지는 거죠. 이렇게 동사가 중간에서 양쪽의 서로 다른 대상을 엮어매고 작용시키고 있죠.
이런 동사를 타동사라고 해요. 동사 carries는 일반 동사이고 또 여기서는 타동사가 되는 거예요. 동작이 꼭 다른 대상에 작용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혼자 동작하고 끝나는 상황도 충분히 있잖아요. 다른 대상 없이 그냥 혼자 동작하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동작의 주체만 있는 거죠. 주어 동사 이렇게만 이루어진 문장도 충분히 가능해요. This handcart carries. 그런데 이렇게만 해놓으면 좀 이상하죠. Carry라는 동사가 뭔가 다른 대상을 지니고 운반하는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주어인 this handcart와 동사 carries는 주어 동사 조합으로 이렇게만 있으면 안 맞아요. 물론 carry도 다른 문맥에서 혼자 자동사로 쓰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주어가 this handcart인 이 문맥에서는 carry가 주어 동사의 조합으로는 어색하다는 말이에요. This handcart moves. 그에 비해 동사 move의 성격은 혼자 움직이고 이동해도 자연스러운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this handcart moves, 이 손수레는 움직인다는 사실을 나타낼 수 있어요. 즉 손수레가 다른 대상에 어떤 작용을 하지 않고 혼자 동작하고 끝나는 흐름으로 완전한 문장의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를 자동사라고 하죠. 이 경우에는 주어 동사만으로 문장을 구성하는 거죠. 동작 동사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상태 동사도 살펴볼게요. 상태 동사도 뚜렷한 뜻이 있는 일반 동사인 경우 다른 대상과의 작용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목적어를 가지는 문장 구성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홀로 존재할 수도 있어요. 즉 혼자 자동사로 문장을 구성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This box contains fresh apples. 이 상자는 신선한 사과를 담고 있다. 동사 contains는 담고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움직임이 느껴지는 동사는 아니죠. 이 상태의 주체는 앞쪽에 있는 this box, 상자이죠. 동작이 가해지거나 동작을 받는 느낌이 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상자가 담고 있고 뒤쪽 대상인 fresh apples, 사과들은 담겨 있죠. 서로 다른 두 대상 간에 직접적인 작용 영향관계를 contain이라는 동사가 맺어주고 있어요. 상태 동사도 타동사로 쓰일 수가 있어요. White tigers exist. 하얀 호랑이, 백호는 존재한다. 여기서 동사 exist는 존재한다. 명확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동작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상태 동사인데요. 동사 홀로 주어의 흐름을 나타낼 수가 있죠. 자동사로 문장을 구성할 수가 있어요. 일반 동사는 뚜렷한 뜻이 있어요. 뚜렷한 뜻이 있으니 그 뚜렷한 뜻으로 서로 다른 대상을 엮을 수가 있어요. 타동사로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뚜렷한 뜻으로 혼자 단독으로 존재할 수도 있어요. 동사 혼자 주어의 흐름을 서술하는 자동사로 쓰일 수 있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일반 동사의 경우 주어 동사 목적어의 구조, 주어 동사의 구조, 이런 구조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일반 동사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알아야 할 동사가 있는데요. 바로 비동사예요. 비동사는 일반 동사와 다른 구조를 형성해요. 비동사는 일반 동사와는 달리 뚜렷한 뜻이 없어요. 뚜렷한 뜻이 없으므로 혼자 단독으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비동사는 뚜렷한 뜻이 없이 막연한 존재성, 상태성을 나타낼 뿐이므로 뒤에 이 막연함을 보충할 말이 필요하거든요. This box is, white tigers are. 이렇게 비동사 홀로 문장을 구성할 수가 없어요. 완전한 구조로 인정하지 않아요. This box is empty. 박스가 비어있다. White tigers are rare. 백호는 드물다. 뒤쪽에 보충하는 말로 형용사 empty, rare가 왔을 때 비로소 완전한 구조라고 해요. 이때 이 형용사는 앞쪽 명사, 즉 주어를 설명하는 말이에요. 비동사는 뚜렷한 뜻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비동사를 생략해도 의미에서 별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The empty box, 빈 박스, rare white tigers, 희귀한 백호, 이런 구조가 되는데요. 비동사가 있으나 없으나 의미에서는 별다른 차이가 나질 않죠. 하지만 비동사가 없는 경우에는 갇힌 느낌이죠. 형용사 플러스 명사 구조에서 형용사는 support하는 기능, 메인은 명사예요. 그래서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전체 성격은 메인인 명사에 의해 결정되어요. 즉 명사적 성격, 명사구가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명사에 달라붙은 형용사를 떼어서 중간에 비동사로 연결하면요. 비동사가 명사와 형용사를 연결함으로써 펼쳐지고 전개되고 서술되는 느낌이 나게 되죠. 문장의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비동사는 뚜렷한 뜻이 없지만 구조적으로 연결하여 서술하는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비동사 뒤에 보충하는 말로 형용사뿐만 아니라 명사가 올 수도 있어요. This box is an apple. 이 박스는 사과다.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상하죠. 박스와 사과는 명확히 서로 다른 대상이잖아요. 비동사는 서로 다른 대상을 엮어맬 수가 없어요. 왜요? 뚜렷한 뜻이 없어서 그럴 만한 힘이 없어요. 동일한 존재, 동일한 대상을 연결할 수 있을 뿐이에요. This box is mine. 이 박스는 내 거야. This box와 mine, 내 것은 동일한 대상이 될 수가 있죠. 이처럼 동일한 대상을 연결하고 뒤쪽 mine은 앞쪽 명사인 this box를 다른 명사로 그 정체성을 보완해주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 두 명사는 동일한 대상, 즉 공통적으로 상자를 언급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비동사가 형성하는 구조는요. 명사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명사 형용사. 여기서 비동사 앞쪽 자리는 주체가 들어갈 자리죠. 주어가 되고요. 비동사 뒤쪽은 주어를 보완하는 역할이죠. 보어라고 해요.
비동사는 뚜렷한 뜻이 없이 주어와 보어를 연결하는 역할이라고 하여 연결동사라고 해요. 사실 여기까지는 지난 영상에서 이미 다 한 내용들인데요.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알아채셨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까지 설명한 내용이 사실은 문장 오 형식의 기준으로 보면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에 해당이 되어요. 자, 그래서 문장 일, 이, 삼 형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죠. 주어 플러스 동사가 일 형식이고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보어가 이 형식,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가 삼 형식이에요. 모든 영어 문장이 이 세 가지 구조에서 출발해요. 이 세 가지 구조로 영어 문장이 거의 다 설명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사 형식, 오 형식은 삼 형식의 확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삼 형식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여기에서 목적어 부분에서 동작의 대상이 두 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간접적으로 작용하는 느낌이고 하나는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해요. 이게 사 형식이고요. 또 하나는 목적어가 어떤 흐름을 구성하는 경우가 있어요. 목적어의 흐름이 존재하는 경우예요. 목적어에 목적 보어가 오는 형태인데요. 이걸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오형식에서 목적어의 흐름은 사실 이 형식이 그대로 목적어 자리에 들어와서 목적어, 목적 보어의 흐름을 구성한다고 보시면 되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목적어 자리에는 당연히 명사가 들어가고요. 목적 보어 자리, 보어 자리잖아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가게 되어요. 목적어가 어떤 동작을 하거나 어떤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 목적어에 대한 정체성을 추가하는 식으로 목적어를 보완하는 흐름이 붙어 있는 경우예요. 자, 이게 오형식이고요. 일, 이, 삼 형식에 대해서는 예문을 언급했잖아요. 사 형식, 오 형식에 대해서 간단히 예문을 볼게요. Bill told me the news. 동사 told가 뒤쪽 두 개의 대상에 작용해요. me와 the news. me가 간접 목적어, the news가 직접 목적어인데요. 나에게 그 소식을 말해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결국 내가 그 소식을 알게 되는 건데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관계를 보면, 즉 me와 the news의 관계를 보면 소유의 개념이 성립해요. I have the news. 내가 그 뉴스를 가지게 되는 구조인 거죠. 빌이 나에게 말을 해줘서 내가 그 뉴스를 알게 되는 거, 즉 내가 그 뉴스를 가지게 되는 이런 소유의 개념, 이런 흐름이 형성된다는 겁니다. 하나 더 볼게요. Mom made me 떡볶이. 동사 made가 뒤쪽의 두 개의 대상에 작용해요. me와 떡볶이. me가 간접 목적어, 떡볶이가 직접 목적어이죠. 나에게 떡볶이를 만들어 줬다는 말이죠. 그래서 결국 내가 떡볶이를 먹을 수 있는 거죠. 소유의 개념이에요. I have 떡볶이. 사형식에서는 이런 식으로 동사가 뒤쪽 두 개의 대상에 작용을 해요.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관계를 보면 소유의 개념이 성립한다는 거죠. 그에 비해 오형식은 동사가 뒤쪽 대상에 작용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목적어, 목적 보어는 이 형식 구조가 압축되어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Mom made me a good doctor. 여기서 보면 동사 made가 마찬가지로 뒤쪽 두 개의 명사에 작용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는 나에게 의사 한 명을 만들어줬다. 그래서 내가 의사 한 명을 가지고 있다는 문맥은 완전 이상하잖아요. 소유의 개념이 적용되는 게 아니고요. 나를 훌륭한 의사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엄마가 나를 잘 키워서 내가 훌륭한 의사가 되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즉, I'm a good doctor. 이렇게 비동사가 숨겨져 있는 흐름으로 보셔야 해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보어의 구조인 거죠. 여기서 보어 맥락은 앞쪽 명사와 동일한 존재, 동일한 대상인 거죠. 목적어 me와 목적 보어 a good doctor는 동일한 존재로 인식되는 거죠. Bill made me happy. 동사 made가 뒤쪽 명사 me와 형용사 happy에 작용해요. 빌이 만들죠. 단순히 me, 목적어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me happy, 내가 행복하도록 만드는 구조예요. 여기서 목적어의 흐름을 보면 내가 행복한 상태가 되는 거죠. I'm happy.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보어의 흐름이 적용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을 보면 동작 상태의 주체가 되는 주어, 동작 상태를 펼쳐주는, 서술해주는 동사, 동사가 비동사인 경우에는 주어의 흐름을 보완하는 보어, 동사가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동작 상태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가 있어요. 여기에 목적어가 확장되는 흐름을 추가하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 보어가 추가되는 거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는 문장 내에서 위치가 정해져 있죠. 주어는 동사 앞자리에 있어야 주어인 거고, 목적어는 일반 동사 뒤에 있어야 하는 거죠. 보어는 비동사 뒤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문장의 뼈대를 이루는 문장 성분이에요. 이 필수 요소들을 조합하여 문장의 뼈대를 만들어요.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는 문장 내 위치라고 말씀드렸죠. 각각의 위치에, 즉 각각의 자리에는 어떤 성격의 단어들 또는 어떤 성격의 어구들이 들어가냐면 주어 자리에는 명사적 성격이 들어가고요. 동사 자리에는 동사 어구가 들어가고요. 보어 자리에는 명사와 형용사 성격이 들어가요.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 성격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 원칙이 거의 다 적용이 되어요. 그런데 뼈대만으로 원하는 의사를 오롯이 디테일하게 풍부하게 전달할 수는 없어요. 이 뼈대에 원하는 살을 붙여서 디테일하고 풍부한 의사를 전달해요. 이 살은 비필수 요소예요. 필요할 때 선택적으로 뼈에다가 갖다 붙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살도 경우에 따라서는 필수 요소가 되기도 해요. 이 부분은 나중에 따로 시간을 내어 설명해 볼게요. 일단 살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다. 이런 개념으로 볼게요. 그래서 대체 살이 뭐냐?
바로 수식어예요. 수식어로 쓰이는 성격의 단어들, 어구들은 바로 형용사와 부사예요. 형용사는 명사에 달라붙어요. 명사와 결합하여 통째로 명사화가 되어요. 살은 뼈에 붙이는 거죠. 위쪽 뼈로 가볼게요. 뼈에서 명사가 보이시나요? 형용사라는 살은 명사에 붙는 거거든요. 주어 자리의 명사에 붙고요. 보어 자리의 명사에 붙고 목적어 자리의 명사에도 붙어요. 이렇게 명사에 붙어서 명사를 디테일하게 수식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명사에 달라붙어 이 전체의 덩어리가 명사화가 되는 거예요. 즉 명사구가 되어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명사적 성격의 덩어리 어구가 자리하는 거고, 보어 자리에도 명사적 성격의 덩어리 어구가 자리할 수 있고요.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적 성격의 덩어리 어구가 자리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형용사가 달라붙으면서 주어의 덩치가 커지는 거고, 보어의 덩치가 커지는 거고, 목적어의 덩치가 커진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부사는 명사 이외의 어구, 그러니까 동작성이나 상태성이 있는 어구와 의미적으로 연결되어요. 명사 플러스 형용사처럼 직접적으로 바로 달라붙어 덩어리를 이루지는 않을 수 있어요. 의미상 연결관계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위쪽에 뼈 쪽을 보면 명사 빼고 나면 뭐가 남아있죠? 동사와 형용사가 남아있죠. 부사는 동사와 의미적으로 연결관계가 돼요. 동사에 디테일을 더해요. 또한 형용사와 연결관계를 이루어 디테일이 더해질 수가 있어요. 수식어로 쓰이는 말이 형용사와 부사인데요. 단순한 단어의 관점만 보시면 안 되고요. 구와 절의 관점에서 봐야 해요. 즉 형용사로 기능하는 어구로 형용사구와 형용사절의 관점을 알아야 하고요. 부사로 기능하는 어구로 부사구와 부사절의 관점을 알아야 해요. 형용사구의 형태를 보면 전치사구와 준동사구가 있어요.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를 이루고, 준동사구는 ing 형태의 분사와 to 부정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아래쪽 부사구도 보면 전치사구와 준동사구이죠. 위쪽 형용사구와 비교해보면 형태적으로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형태가 명사와 결합되면 형용사 기능인 거고요. 동작성, 상태성과 의미적으로 연결되면 부사 기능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절의 관점을 보면 형용사절은 접속사절, 즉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형태인데요. 명사에 달라붙는 접속사는 이를 달리 관계사라고 하거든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들어보셨죠? 그 다음 부사절을 보면 마찬가지로 접속사절의 형태예요. 형용사로 기능하는 관계사절과 부사로 기능하는 접속사절은 형태적으로도 차이가 있긴 해요. 이건 차후에 기회가 될 때 말씀드리는 게 좋겠네요. 형용사와 부사어구의 형태가 이렇다는 점을 인지하시고요. 끝으로 예문으로 뼈에 살을 어떻게 붙이는지, 즉 필수어에 수식어를 어떻게 붙이는지 살펴보고 마무리할게요.
White tigers are rare. 주어, 동사, 보어의 구조이죠. 이 형식이에요. 주어 자리에는 어떤 성격의 어구가 들어가죠? 명사 형태이죠. 동사 자리에는 비동사가 들어가 있죠. 비동사이니까 뒤쪽에 보어 맥락이 형성되는 거고요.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게 뼈죠. 뼈대예요. 이 뼈대에 살을 붙이는 거죠. 명사에는 형용사 어구가 달라붙고요. 동사와 형용사는 동작성 또는 상태성으로 보면 되어요. 동작성 또는 상태성에는 부사어구를 붙이면 되고요. White tigers, 명사에다가 형용사 어구를 붙여볼게요. That were once found. 접속사 that으로 시작하는 절이에요. 이 접속사절이 명사 white tigers에 붙는 형용사 기능이거든요. 형용사 절이에요. 명사에 달라붙는 접속사는 달리 명칭이 있어요. 관계사, 그 중에서도 여기서는 관계대명사이고요. 형용사 절 내에서도 were가 비동사이고 found가 발견되는 동작성이 담겨있는 과거 분사이고요. 비동사 뒤에 있는 형용사 성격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중간에 once는 비동사와 형용사 사이에서 시간 부사인 거죠. 백호가 한때 발견되었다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in certain regions 이런 전치사구가 붙으면요. 일단 앞쪽에 명사어구가 아니라 found 형용사가 있어요. 발견되는 장소 맥락을 설명하는 말이에요. 앞쪽 동작이 일어나는 장소를 부연하는 거잖아요. 이 전치사구는 부사로 기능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re now rare 동사가 나왔죠. 동사 앞쪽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떤 덩어리죠? 명사의 형용사 어구가 달라붙은 덩어리예요. 명사의 형용사가 달라붙으면 그 전체는 명사화가 되어요. 통째로 명사구이고요. 이 덩어리가 동사 앞에서 주어 맥락을 형성하는 거예요. 명사의 수식어가 달라붙어 명사의 덩치가 커지고 주어의 맥락이 커지는 거죠. Are이 동사, rare가 보어이고 중간에 now는 시간 부사이죠. 백호가 한때 특정 지역에서 발견이 되었죠. 이런 백호가 현재는 드물다, 희귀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 in the wild 전치사구가 또 붙으면 드문데 어디에서 드문지 하는 맥락이 형성되는 거죠. 야생에서 드물다는 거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가 되는 거예요. 보어인 형용사에 부사어구가 연결되는 흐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고 마칠게요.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The white box contains fresh apples. 주어 동사 목적어이죠. 삼형식이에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가고 동사 자리에는 일반 동사이죠. 일반 동사가 뒤쪽 다른 대상, 즉 목적어를 엮어매고 있으니 타동사인 거고요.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뼈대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 뼈에 살을 붙이면요. 명사에는 형용사 어구가 붙고 동사에는 부사 어구가 의미적으로 연결되고요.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있으니 이 명사에도 형용사 어구가 달라붙을 수 있어요. The white box, 하얀 박스이죠. 하얀 박스에 with striped pattern, 이런 전치사구가 붙으면요. 명사에 달라붙는 형용사 구인 거예요. 하얀 박스가 전치사 with와 만나면 동반하는 거, 갖고 있는 뉘앙스예요. A striped pattern, 줄무늬를 갖고 있네요. 줄무늬를 갖고 있는 하얀 박스라는 거죠. On its surface. 그리고 또 전치사구가 붙었죠. 앞쪽 어딘가와 연결되는 거예요. 바로 앞쪽에 명사구가 있죠. 이 명사랑 연결성이에요. 줄무늬가 전치사 on을 만나면 위에 접촉해 있는 뉘앙스, its surface, 박스의 표면 위에 접촉해 있는 거죠. 앞쪽 명사에 달라붙는 느낌으로 보면 on its surface, 이 전치사구는 형용사 기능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with striped pattern on its surface, 이렇게 쭉 얽혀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리고 나서 contains, 이제 동사가 나왔어요. 앞쪽은 뭐예요? 명사에 형용사가 달라붙어 있는 덩어리인 거죠. 통째로 명사화가 되어 명사구로 기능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어의 맥락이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하얀 박스가 갖고 있어요. 줄무늬죠. 갖고 있는 건. 줄무늬는 on, 접촉해 있고요. 박스 표면 위에 접촉해 있어요. 이러한 하얀 박스가 동사 contains와 만나면 담고 있는 거죠. Fresh apples, 신선한 사과들을 담고 있네요. From 문경 farm, 전치사 구이죠. From은 출발점, 진원지 이런 뉘앙스이고요. 앞쪽에 명사에 달라붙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신선한 사과가 전치사 from을 만나면 출신, 출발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원래 있던 곳을 알려주는 맥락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문경 농장에 있던 거라는 거죠. From 전치사구는 형용사 기능이죠. 아직 안 끝났어요. 콤마 찍고 with no extra space in it. 콤마는 한 템포 쉬는 거, 바로 앞쪽 말과 연결성이 약해질 수 있어요. With no extra space, 여분의 공간이 없다는 말인데요. 앞쪽 명사 문경 농장과는 연결성이 아니고요. 저기 앞쪽 동사와 연결성이에요. 빈틈없이 담고 있다는 맥락이 되는 거예요. 동사 맥락과 연결되므로 이 전치사구는 부사 기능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뒤쪽에 in it, 이것도 전치사 구이잖아요. It는 박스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이건 바로 앞의 명사 extra space와 연결되는 거고 크게 보면 전치사 with 뒤에 쭉 딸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박스 안에 여분의 공간이 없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The white box with a striped pattern on its surface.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를 형성하고요. 주어이죠. Contains가 동사이고 표면에 줄무늬가 있는 하얀 박스가 담고 있다. Fresh apples from 문경 farm. 이게 또 하나의 덩어리죠. 명사에 형용사가 달라붙어 있는 거잖아요. 통째로 명사화가 되어 명사구인 거예요. 이 명사 덩어리가 동사 뒤에서 목적어 맥락을 형성하고 있어요. 문경 농장에서 나온 사과, 문경 농장에서 재배한 사과, 문경 농장에서 수확한 사과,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 붙어 있는 전치사 구 with no extra space in it. 이 부분은 동사 맥락을 설명하는 부사인 거고요. 빈틈없이 사과를 담고 있다는 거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문장 오형식 기본 구조를 살펴보았는데요. 문장의 뼈대라고 할 수 있죠. 뼈대를 구성하는 필수 성분이 뭐였죠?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이잖아요. 뼈만으로 원하는 소통을 디테일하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살을 붙여요. 수식어 말이에요. 수식어는 형용사와 부사가 있어요. 형용사는 명사에 달라붙는 성질이에요. 명사의 덩치를 키우면서 문장이 뚱뚱해지는 거죠. 부사는 의미적으로 동작이나 상태와 연결되어 동작과 상태의 디테일이 더해져요. 그러면서 문장은 자연스럽게 길어지게 되죠. 오늘 내용 다시 돌려보면서 문장의 기본 원리와 응용에 대해 확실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